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칠월 오일 화요일 말씀으로 여는 하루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 지내고 계십니까? 또 말씀 가운데 계속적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특별히 이제 어, 여름 성경학교가 이제 어, 약 십일 일 정도 남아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어, 계속적으로 기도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특별히 좀 기대하면서 우리가 함께 나갔으면 좋겠고, 하나님의 은혜를 좀 구하면서 함께 그렇게 나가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계속적으로 무더운 날씨 가운데 쉽게 쉽게 짜증날 수 있고 또, 어, 바깥에서의 활동이 쉽지 않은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물을 많이 섭취하시고 또 마음에 즐거운 마음들을 좀 가지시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이고, 우리 친구들이 가진, 어, 큐티집으로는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이 절, 또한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십니다. 지금 어떠한 이야기를 하게 되십니까? 지금 바리새인과, 어, 서기관들이 이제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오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제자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였다. 다시 말하면 떡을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였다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지금 또 예수님께 항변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뭐, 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의 그들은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의 열심은 어떻게 보면 누구보다 더 큰 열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들의 문제는 자신들만의 그 전통을 만든 데 있지 않고 율법의 정신을 훼손하는 데까지 그 전통을 고수하였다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기 볼 수 있다면요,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합니다. 너희의 전통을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였느냐. 이 이야기가 무슨 얘기냐면 뒤에 부분에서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거 마-, 뒤에, 어, 부분에 어떤 이야기가 나온다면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그 말씀 가운데서 분명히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던 전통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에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면서 전통으로서 그 말씀을 폐하였다. 다시 말하면, 어, 하나님께 드리게 되어지면은 누구를, 바로 부모를 섬길 필요가 없다라는 그 고르반의 전통을 이야기하게 되어집니다. 장로들은 이 유전을 핑계로 됩니까? 부모를 공경하는 그 율법을 어긴 위선적인 그런 신앙을 가지게 되어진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그렇게 말미암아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했던 것은 바로 말씀의 훼손뿐만 아니라 어떻습니까? 장로들의 유전까지 만들며 율법을 철두철미하게 지키려고 했던 사실 그들의 마음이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마음이 있지만 그들은 솔직히 어떠합니까? 뒤에 어떤 이야기는 이사야가 말씀했지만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고 또한 그렇게 말씀에 대해서 알지만 마음으로는 어떻게 하다고요? 내게서 멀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곧 어떠합니까? 그들은 입술로는 존경하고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있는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의 계명이나 이론을 더 중시하는 그런 사람으로서 어떠합니까? 이들이 어떠한 상황입니까? 위선에 빠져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두 마음을 섬기고 있죠. 곧 입술로는 하나님을 존경하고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지만 마음으로는 어떠합니까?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존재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사람의 계명, 곧 전통을 교훈으로 삼아서 어떻게 합니까? 바로 하나님을 헛되이 예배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그 이야기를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뭘 말씀하신다면, 지금 사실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은 것에 대해서 그 전통을 어긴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 사실 손 씻고 안 씻고의 문제는 어, 크게 되지 않습니다. 사실 손을 씻는다는 건 무엇입니까? 위생적인 부분들과 또 손을 깨끗하게 함을 통해서 그렇게 되어진 부분이 있는 거죠. 근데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 손을 깨끗이 않게 해가지고 음식 먹을 때 더러워지기 때문에, 그것이 더러운 것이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의 것들을 더럽게 만든다고 생각했던 그 당시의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뭘 말씀합니까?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어떠합니까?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럼 무엇을 이야기하죠? 우리의 입술로서 하는 것들 말이나 또 어떤 것들에 대해서 그것이 우리를 더 더럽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통해서 지금 오늘 이야기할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이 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지금 어디에 빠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까? 위선에 빠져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것은 왜일까요? 누구를 의식하고 있느냐죠. 사람을 의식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의식하고 있는지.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 또한 여러분의 생활 가운데 정말 여러분의 신앙 가운데 하나님을 더 의식하고 있는지 사람을 더 의식하고 있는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고 있는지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드리고 있는지, 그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우리의 삶이 어떠한 삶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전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어, 만약 여러분들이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이 여러분들을 어, 사랑하는 것을 혹시 그렇게 사랑한다면 어떨까요? 어, 다른 데 더 마음을 두고 여러분들에게 가 있다면 어떨까요? 그렇다면 참 안타깝지 않을까요? 그것 같지 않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께 마음을 두지 않고 다른 것에 더 마음을 두고 있음을 통해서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아프게 한다면 그것만큼 안타까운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며 하나님을 또 더욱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내일도 우리 기쁜 마음을 함께 말씀 가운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